여러분 안녕하세요. K-문화 콘텐츠 융합전공 전공 소개를 맡게 된 종교문학과의 김영주입니다. 저는 현재 K-문화 콘텐츠 융합전공 전공주임 교수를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으시겠지만 어, 비티에스와 최근에 이제 넷플릭스에서 개봉된 오징어 게임 등으로 인해 가지고 전 세계인들이 이제 한국 문화를 보는 어떤 시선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한국 문화를 바탕으로 하는 컨텐츠 산업이 이제 많이 발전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전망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한국 문화 컨텐츠 산업 발전에 따른 질 높은 그리고 아주 창의적인 컨텐츠 내용을 요구하는 부분들이 많이 증대할 것이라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어, 짧은 시간이지만 어, K-문화 컨텐츠 융합 전공을 어, 소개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어떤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어, 여러분들과 짧은 시간 어, K-문화 컨텐츠 융합 전공에 대해서 어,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K-문화 컨텐츠 융합 전공은 인문학을 기반으로 다양한 학문이 융합하는 학제적 교육을 통해 시대정신에 상응하는 가치를 창조하고 혁신적인 사고로 한국 문화 컨텐츠 산업에 기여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어떤 전공 목표에 따른 세부 목표는 융복합 교육을 통한 이십일 세기 문화산업에 부응하는 창의적 인재 양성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상응하는 문화 컨텐츠 교육을 통한 창의력을 겸비한 인재 양성, 그리고 혁신적인 분석 능력과 한국 문화 컨텐츠 기획 능력을 가지고 미지의 한국 문화산업을 개척하는 인재 양성을 세부 목표로 두고 있고요. 어, 이와, 이를 바탕으로 어, K-문화 컨텐츠 융합 전공에서 어, 양성하고자 하는 인재상에는 인간과 문화의 통섭을 확장하고 발전에 기여하는 실용인, 그리고 문화산업 분야에 필요한 기획 및 실무 능력을 겸비한 융복합 전문인, 이십일 세기 문화 컨텐츠 산업 분야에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는 창조인을 인재상으로 어, 뽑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과정을 살펴보면 전공 교육과정 총 열네, 열네 교과목과 사십일 학점이, 사십일 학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부 전공별 교육과정으로는 K-문화 컨텐츠 개발과 K-문화 컨텐츠 기획관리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부적인 교육과정은 어, 이 표를 여러분들께서 참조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졸업 요건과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공 이수 인정 최소 학점은 제이 전공 선택, 즉 복수 전공이죠. 복수 전공을 선택할 경우에 삼십육 학점을 이수하셔야 되고, 부전공을 선택하실 경우에는 이십일 학점을 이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졸업 요건으로는 제이 전공, 즉 복수 전공일 경우에는 졸업 작품이 있고, 부전공일 경우에는 어, 다른 어떤 졸업 요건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이제 K-문화 콘텐츠 융합 전공을 제이 전공, 즉 복수 전공으로 선-, 이수할 경우에는 반드시, 어, 졸업 작품을 이제 필수로 제, 제출하셔야 되는데, 졸업 작품 지도 교수는 K-문화 콘텐츠 융합 전공 교과목 담, 담당 교수님 중 한 분을 이제 선정을 하시게 되고, 해당 교수 교과목을 이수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이제 요건이, 어, 부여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질 부분이겠죠. 진출 분야입니다. 자, 살펴보면 K문화 컨텐츠를 비롯한 각종 문화 컨텐츠 개발과 기획 그리고 관리 분야에 이제 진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른 세부적인 부분을 보면은 한국 문화와 관련된 어떤 컨텐츠 제작 관리, 그리고 한국어 교육, 캐릭터, 디지털 영상, 디자인, 한류 관련 산업의 기획, 영화, 연극, 뮤지컬, 작가, 출판 전문가 등 많은 분야에 이제 진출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죠. 전통문화와 새로운 한국 문화의 어떤 조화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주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공 이수 시 이점과 관련된 부분을 살펴보면은 어, 디지털 융합에 따른 K문화 콘텐츠 분야가 이제 확대되고 있으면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국내외 경제력 상승으로 K문화 콘텐츠 소비 시장이 증가하고 있고요. 매체의 다양화로 다양한 문화 콘텐츠가 필요로 하고 있고, 그리고 K문화 콘텐츠 산업 발전에 따른 질 높은 창의적 콘텐츠 내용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추세 속에서 각 대학에서 이제 문화 콘텐츠 관련 전공들이 이제 증가 추세에 있는데, 근데 교육과정은 사실은 충실하지 못한 편이거든요. 자, 이러한 시점에서 각 전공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복수 전공을 선택하셔가지고, 어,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이수를 하신다면은 아무래도 사회가 요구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선제적으로 접근을 하고 준비를 한다는 어떤 그런 이점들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K문화 콘텐츠 융합 전공에 관심을, 관심을 가지고, 어, 이제 수업에 임하시는 부분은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조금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을 다 말씀드리고 보여줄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K-문화 컨텐츠 융합 전공으로 오셔가지고 같이 모여서 어, K-문화 컨텐츠에 대해서 논의하는 시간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서로 이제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